아, 자격증.
시작하자.
어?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합격!
기술 집약 전략을 먼저 볼 수가 있겠는데요. 발전되는 기술을 효율적으로 조직 내에 수용하는 문제에 대해서 전략을 세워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는 컴퓨터 시스템이나 또는 통신 시스템에 대한 발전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수용을 어떻게 할지를 기술 집약 전략으로 수립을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응용 항목 전략, 즉 어떤 기술을 응용하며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 것인가의 문제를 해결을 하는 것이 바로 응용 항목 전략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측정 전략은 생산성 측정. 그래서 우리가 사무 자동화를 하는 것도 모든 것이 다 생산성 향상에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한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자, 그리고 실행 전략, 즉 시스템이 개발된 후에 조직 내에 효과적으로 확산시킬 방안, 즉 시스템을 그대로 실행할 방안에 대해서 역시 추진 전략에 포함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이때에 그 여러 형태의 OA 장비들을 관리할 방침, 즉 관리 전략도 함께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교육 전략은요, 관리자 및 직원들에게 이에 대한 교육을 어떻게 시킬 것인지, 그래서 우리가 확산시키고 앞서서 보시면은 실행을 시키는 전략과 어찌 보면은 유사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는데, 교육을 시켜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것들이 바로 교육 전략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직 전략은 사무자동화 기능을 어떻게 조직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사무자동화의 전체적인 추진 전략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무자동화 추진 조직의 유형들을 몇 가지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전문 조직 주도형이요. 전문 스태프들의 조직에 의해서 주도된다. 그래서 말 그대로 전문가, 이 사무자동화 추진 조직이 전문가가 투입이 돼서 실행을 하는 방법으로 전사적 접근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서서 사무자동화의 그 접근 방식을 볼 때 전사적 접근이라고 하면은 특정 계층이나 특정 업무뿐만이 아니, 특정 업무에서가 아니라 전체적인 업무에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방식이었죠. 그래서 그런 전사적 접근이 가능한 방식이 전문조직 주도형 방식입니다. 자, 두 번째 사용자 주도형은요, 특정 부서에 의해서 주도된다. 문서류에 한정되는 단점이 발생한다라고 했는데 특정 부서에 의해서 주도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계점이 있겠습니다.